추석의 징검다리 연휴까지 편안한 한 주 되셨습니까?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모았습니다. 미디어이 주간브리핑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 차 안에서 고생한 사람들이 많은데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최대 아홉 시간 삼십 분이 걸리고 경부고속도로는 버스 전용 차선이 막히는 그런 현상까지 나타났다고 합니다. 한국도로공사 발표에 따르면 평균 그 교통량은 사백이십사만 대로 지난해 추석보다는 그 십삼 점 구 퍼센트 많았으며 추석 당일 교통량은 사백칠십오만 대로 역대 최대 교통량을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앱 덕분에 교통량이 적절히 분산됐다, 분산됐다고 밝혔는데요. 추석 연휴 동안 스마트폰으로 교통정보를 이용한 횟수는 백구십구만 칠천여 건으로 지난 설보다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발표만 듣고 보면 극심한 정체를 느낀 사람들은 어디 다른 데에 다녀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애니팡 열풍이 무섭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에 일일 사용, 일일 이용자가 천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누적 이용자도 천칠백만 명으로 추석 연휴 동안에만 이백만 명이 그 앱, 앱을 더 다운로드했다고 합니다. 페이스북 소셜게임으로 유명한 그 징가의 전 세계 일일 이용자 수가 사천오백만 명인 거를 감안할 때 정말 놀라운 그 기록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이번 추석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 고스톱을 치는 대신에 애니팡을 했다는 그런 가족도 제 주변에는 있었습니다. 지난 이 일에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통계 서비스 앱랭커가 애니팡 이용자는 하루 평균 팔 점 육 회의 게임을 실행을 하고 총 오십사 분간 플레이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 빠져나간 개인정보가 우리나라 인구수보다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방송통신위원회 강동원 의원은 방통위 자료를 분석한 결과 작년 현대캐피탈과 에스케이컴즈 그리고 넥슨 등을 통해서 오천삼십만 건이 유출이 됐고요. 올해는 이비에스와 케이티 등에서 천이백구십오만 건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오천만 국민의 개인정보가 일 인당 한 개 이상 유출된 꼴인데요. 강 의원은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드디어 애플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팀쿡 애플 씨이오가 부실한 애플 지도에 대해서 고객들에게 좌절감을 준데 죄송하다고 말하며 지도 기, 지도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마디로 고개를 숙이면서 사과를 공식적으로 사과를 한 건데요. 어, 구글이나, 구글이나 노키아 맵을 사용하라고 권유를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앱스토어에는 지도 추천 목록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그 국토지리정보원은요, 애플 지도에 우리나라 주요 지명이 정확하지 않고 잘못 표기된 곳이 약 오십여 곳이 있어서 시정 권고 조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이패드 미니입니다. 지난 삼 일 아이패드 미니로 추정되는 사진이 유출됐는데요. 아이폰 파이브를 늘린 모양에 가깝고 흰색과 검은색으로 출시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오는 십칠 일 출시 예정이지만 애플은 아직 어떠한 공식 발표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이죠. 시월 오일은 그 스티브 잡스의 사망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이티 업계에서는 아직도 그의 그 영향력이 여전하고 그리고 또 그를 그리워하는 사람도 여전히 많고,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그의 뒤를 잇는 팀쿡에 대한 평가는 아주 부정적입니다. 일 년을 맞는 팀쿡 체제는 더 이상의 혁신도 없으며, 어, 오히려 애플의 미래는 불투명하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 그와 같은 인물이 나타날지에 대한 의견이 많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나 그 구글의 래리 페이지 등을 언급하고 있지만 대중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일은 그 못할 것이라는 게 업계의 의견입니다. 스티브 잡스의 뒤를 잇는 그런 영향력 있는 일 인자가 어느 쪽에서 나올지 네, 주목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스마트폰 전쟁이 시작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투와 엘지전자 옵티머스 G, 그리고 옵티머스 뷰 투, 팬택 베가 알 쓰리에 이어 시월 중에 출시될 애플 아이폰 파이브까지 각 스마트폰 제조사가 하반기 전략폰을 내놓고 이제 맞붙을 전망인데요. 다양한 화면과 각 제조사만의 특화된 부가 기능이 더해져 소비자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통사와 제조사의 마케팅 전략도 눈여겨볼 만할 것 같은데요. 소비자의 선택은 무엇일지, 연말에는 어디가 웃음을 보일지 네, 주목을 해볼 만한 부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폰 에잇 기반의 스마트폰 서피스폰을 만든다고 합니다. 일부 외신에 따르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적극 부인하고 있지만 그 자체 개발 중인 것은 확실하고 올해 안에는 발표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전에 샤프와 손잡고 에스엔에스에 특화된 킨 휴대폰을 내놓, 내놓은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결과는 한마디로 질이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선보인 그 서피스 태블릿이 좋은 평가를 받았으니 이번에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북한에도 태블릿 피씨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열린 평양 가을철 국제상품전시회에서 판형 컴퓨터가 큰 관심을 끌었다고 전해지는데요. 북한에선 그 태블릿 피씨를 판형 컴퓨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어, 삼지연, 아리랑, 아침 등의 태블릿 피씨가 판매되고 있으며 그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며 주로 교육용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아침은 칠 인치 그 디스플레이에 삼백 그램의 무게를 지니고 자체 개발한 운-, 운영체제죠. 리눅스 기반의 그 붉은 별을 내장해 사전이나 지도, 게임 등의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디어잇 한만영입니다.